요만큼 정도만 탱탱하게 톡톡톡 속눈썹을.
Waiting for going home feels like a thousand hours. Going on the way home feels like a thousand miles. Maybe.
안녕하세요, 우리 유자들 쩡유입니다. 네, 저는 지금 손에 집히는 괄사 아무거나 가지고 와가지고 마사지를 하다가 왔어요. <laughs> 진짜 제 괄사 영상 마사지 안 보신 분 없으시죠? 너무 맨날 하게 되니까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벌써 이천이십이 년에 거의 반이 지나가고 있네요. 시간 진짜 빠르다. 그래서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에 좀 트렌드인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하거든요. 같이 준비하는 느낌으로 좀 편하게 해보려고 합니다. 패드팩을 이렇게 해주고 있어요. 패드팩을 좀 닦아내줍니다. 그래서 오늘은 헤어랑 옷 코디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할 거거든요. 해줄게요. 제가 지금 쓴 패드는 이거예요. 잇츠스킨의 감초줄렌 패드. 토너팩으로 진짜 짱이에요. 아, 패드팩으로 진짜 짱이고 이거는 닥터자르트 포어레미디 파하 익스폴리에이팅 세럼입니다. 이렇게 흔들어서 쓰는 건데요. 요즘에 또 피부 트렌드가 좀 피부 결이 보이도록 얇게 하는 게 요즘 피부 표현 트렌드잖아요. 그래서 그러려면은 각질이랑 요철, 모공 관리가 진짜 중요한데 이게 그걸 도와주는 제품이에요. 처음에는 이렇게 해가지고 얼굴 전체에 이렇게 흡수시켜줘요. 각질 제거용으로 아하바하 성분을 많이 쓰잖아요. 근데 이거는 파하 성분이 들어있는데 그게 자극이 제일 적은 삼 세대 필링 성분이거든요. 예민하신 피부도 이제 안심하고 쓸 수 있는 아주 저자극 제품이고 저는 이렇게 한 번 더 잘라서 모공이 도드라지는 나비존 있잖아요. 이런 부분에 이렇게 발라줍니다. 이게 watery한 제형이어서 흡수가 진짜 빨라요. 그냥 거의 바르자마자 피부에 스며드는? 그래서 피부 속 깊이 잘 더 전달이 되는 것 같아요. 코 모공에 한 번 더 발라줍니다. 약간 시원한 느낌도 있거든요, 바를 때. 여름철에 지금 딱 더워지는 시기에 바르기도 너무 좋고 근데 제가 이거를 쓰면서 피부 결이 너무 매끈매끈해지는 게 느껴지는 거예요. 저는 요즘에 따로 막 스크럽제나 각질 제거제를 잘 쓰지 않거든요. 근데 제 피부 결이 지금 피부결이 진짜 매끈매끈해져 있어요.
그리고 확실히 결 정리가 되니까 모공도 좀 정리가 되는 느낌? 이제 여름철에 무거운 세럼 싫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쓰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유분이 좀 많이 올라오는 턱? 이런 부분 있잖아요. 이런 부분에 발라주면 확실히 메이크업 하고 나서도 뭔가 유분감이 좀 덜 올라오더라고요. 사용감이 되게 깔끔해서 되게 좋아하는 세럼입니다. 지금 제품 테스트부터 한 이 주 정도 쓰고 있는데 너무 괜찮아가지고 진짜 피부 결 정리가 너무 깔끔하게 돼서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소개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이 패키지가 너무 예쁘지 않나요? 약간 에메랄드빛 시원한 느낌? 그 다음에는 이거 써줄게요. 라네즈의 워터뱅크 에센스 세럼이 이번에 새로 나왔는데 패키지가 너무 신기해요. 이렇게 딸깍! 이렇게 딸깍 하면 열리는 건데 너무 신기하죠? 이번에 리뉴얼이 됐다고 하는데 전보다 좀 더 촉촉해진 것 같더라고요. 워터뱅크 is 뭔들. 워낙 유명템이고 인기템이어가지고 이게 메이크업 전에 바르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이 워터뱅크 에센스. 가벼운데 수분을 엄청 꽉 채워주는 느낌이어서 화장 전에 바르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이거를 또 이렇게 딸깍 닫을 수 있어요. 너무 신기하죠, 여러분? 피부 각질 케어를 했으니까 그 위에는 꼭 선크림을 꼭 발라주셔야 돼요. 저는 요즘에 이 두 가지로 <laughs> 선 케어를 한답니다. 선크림을 진짜 많은 양 바르는 편인데 솔직히 화장 전에는 선크림을 많이 바르면 darkening이 심해지고 더럽게 무너지고 그래요. 그래서 다 아마 화장하기 전에 선크림을 안 바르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요거는 자작나무 수분 선스틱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선스틱으로 먼저 이렇게 눈가나 얼굴 외곽 이런 식으로 일차적으로 한번 발라주고 나서 요거는 가지고 와봤어요. 달바의 워터풀 톤업 선크림. 달바의 유명한 선크림이 톤업으로 나왔더라고요. 선크림을 적당량? 이 정도? 이렇게 이중으로 해줍니다. 음, 달바 선크림은 진짜 이렇게 부들부들하게 발리는 발림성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좀 칙칙한 부분들이 군데군데 좀 있는 편이 피부거든요. 톤업되는 선크림이 저는 훨씬 좋아요. 아 진짜 요즘에는 홈 케어 기기가 집에 점점 많아지고 있어요. 아, 나이를 먹는구나 라는 게 좀 실감이 나는 그런 요즘입니다. 그래서 좀 웃기더라고요. 옛날에는 홈 케어 기기 거들떠도 안 봤어요. 저렇게 십만 원, 이십만 원 비싸게 주고 왜 사지? 싶었는데 지금 제가 그러고 있네요. <laughs> 짜라란! <laughs> 짜잔! 이 스패츌러를 이용해가지고 저도 메이크업을 요즘 너무 잘 쓰고 있답니다. 그리고 제가 너무 좋아하는 파운데이션이에요. 바닐라코의 커버리셔스 파워핏 파운데이션? 저는 이십일 호 로제를 사용하고요. 파운데이션은 별로 안 좋아하는데 바닐라코 이 파운데이션은 너무 좋아서 진짜 잘 쓰고 있어요. 이게 진짜 피부 표현이 너무 예뻐요. 쓰시는 방법은 그냥 여기 이렇게 묻혀요. 이렇게. 요만큼 정도만 이렇게 해서 묻혀주세요. 너무 이렇게 다 묻히니까 하기가 힘들더라고요. 원하는 부분에 살짝 이렇게 펴바르듯이 펴바를 때 진짜 직각에서 약간 사선? 약간 눕힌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돼요. 해주시고 이런 퍼프로 두드려서 밀착시켜줍니다. 아니 제가 스패츌러 한번 써보고 진짜 <laughs> 광명을 찾았거든요. 메이크업이 두꺼워지는 게 좀 고민이었는데 이 메이크업 스패츌러를 쓰고 진짜 피부 표현이 너무 예쁘게 돼가지고 만족하고 있어요. 이렇게 있으면은 한 이 정도만 이렇게 조금만 묻혀주시고 이런 식으로 펴줍니다. 이렇게 살살 이런 식으로 해주면 진짜 피부에 비칠 정도로 엄청 얇게 발려요. 그대로 두드려주시면 되거든요. 피부 표현이 너무 예쁘답니다. 아 그리고 이거는 제가 진짜 좋아하는 퍼프인데 바닐라코의 카스테라 퍼프라고 일반 퍼프가 아니고 보시면은 약간 코팅이 돼 있어요. 여기는 약간 탱탱하게. 그래서 이 부분으로 바르면 파운데이션이 스펀지에는 진짜 덜 흡수가 되면서 피부에 밀착만 딱딱딱 해주기 때문에 너무 좋더라고요. 진짜 스패츌러랑 이 바닐라코 파운데이션이랑 이 카스테라 퍼프 조합 진짜 꼭 써보세요, 여러분. 그리고 이게 재밌어요. 바를 때 되게 재밌고 잘 펴지면은 뭔가 약간 귀르가짐처럼 너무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 근데 평소에 이런 얇은 피부 표현이 좀 어려웠다 하시는 분들은 스패츌러 진짜 사셔야 되거든요. 너무 만족하고 쓰고 있어요. 제가 아까 한 번 잘랐는데 지금 엄청 많이 남았거든요. 이게 스패츌러로 사용을 하면 파운데이션을 진짜 극소량으로 사용을 할 수 있는데 그래도 피부 커버는 되면서 진짜 예쁘게 표현을 할 수 있어요. 남은 거 너무 아깝다. 그 다음은 요즘에는 또 눈썹을 막 진하게 그리는 시대가 아니거든요. 오히려 더 눈썹 색깔을 연하게 그리는 시대여가지고 저는 이런 쉐딩 컬러로 약간 눈썹 뒷부분, 내 눈썹 중에서 좀 제일 연해 보이는 부분에만 색을 살짝 칠해줄게요. 그냥 눈썹 밑작업을 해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입체감 있게 도톰하게 채워지는 느낌이 들거든요. 해마다 이렇게 트렌드가 바뀌니까 따라가기가 너무 힘든 것 같은데 <laughs> 어떻게 다 따라가지? 큰일이네. 그리고 이런 연한 컬러로 앞쪽도 채워주면 좋아요. 좀 결이 살아있는 눈썹 트렌드잖아요. 이렇게 눈썹의 윤곽은 잡아주고 먼저 여기 앞쪽에 결을 살짝 만들어줄게요. 앞쪽에는 칠할 때 무조건 이렇게 결 만들듯이 해주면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자연스럽게. 또 요즘 트렌드 있지 않습니까? 애교살. 제가 또 애교살에 좀 집착하는 여자거든요. <laughs> 저는 먼저 이런 진한 걸로 이렇게 애교살 중간 부분만 좀 깊게 채워주는 편이에요. 곡선이 있을 때 중앙 부분이 깊으면 입체감이 있어 보이잖아요. 살살살 손으로 블렌딩을 해줘요. 손톱이죠. 이런 식으로. 여기서 쉐딩 컬러 같은 거 있죠? 그냥 연한 컬러감으로 약간 전체적으로 좀 한 번에 잡아주는 느낌으로. 너무 애교살이 선처럼 들어가 있어도 너무 좀 인위적이고 들어갈 때 확실히 깊이감을 넣어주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한번 넓게 잡아주니까 좀 더 깊으면서도 되게 진짜 내 애교살처럼 만들어져서 좋은 것 같아요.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하는 노베브의 아이마스터. 저는 이 펄보다는 컨실러를 진짜 좋아해요. 컨실러가 발색이 엄청 좋거든요. 좀 조심하셔야 되는데 진짜 톡톡톡톡 발라주셔야 돼요. 약간 점 찍듯이 발색이 강하기 때문에 이렇게 쓱쓱 그어버리면 정말 큰일 납니다. 그리고 제가 사용한 컬러는 쿨 톤 컬러인데 플럼 베일이라는 컬러예요. 그래서 여기 언더 부분에 한번 쓱쓱 발라줄게요. 어? 애교살에 붉은 컬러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약간 붉은 느낌을 언더에 이렇게 바르면 요즘 유행하는 그 중안부가 짧아 보이는 메이크업 그런 느낌도 줄 수 있어요. 애교살이 있고 약간 붉은 느낌을 이렇게 깔아주면 중안부가 훨씬 짧아 보이거든요. 이 방법도 제가 자세하게 다음에 한번 중안부 특집으로다가 <laughs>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너무 여기가 붉은데 전체적으로 붉은 느낌의 눈, 눈두덩이를 좀 피하고 싶어가지고 이거를 가지고 왔어요. 에뛰드 미니 팔레트 이거 바닐라. 약간 토스트가 생각나는, 지금 배고픈가 봐요 제가. 그래서 이 두 개를 섞어서 눈 두덩이에 아주 살짝만 음영을 넣어줄게요. 요즘 또 트렌드가 마스크를 쓰니까 막 아이 메이크업을 블링 블링하게 할 줄 알았는데 한 듯 안 한 듯 되게 자연스러우면서도 모브모브하고 뮤트 뮤트한 게 유행인 것 같아요. 근데 또 요즘에는 쿨 톤이 <laughs> 좀 유행이어가지고 우리 웜 톤들이 소외를 당하고 있잖아요. 근데 저는 약간 이런 거 좋아해요. 극과 극의 조합. 쿨 톤과 웜 톤의 극극 조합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말도 안 되는 조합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취향이 참 이상해요, 그쵸? 요즘에는 또 이렇게 터치를 살짝살짝 하는 게 유행인 것 같아요. 다 유행이래. 안 하는 것도 없으면서. 이제 샵에 가면은 진짜 꼭 이렇게 해주시거든요. 프로이 청담 리퀴드 아이라이너. 이게 샵에서 진짜 유명한 템이에요. 없어서 못 판다고 막. 요거를 요 스패츌러 있죠? 요 부위에 조금 덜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런 납작한 브러쉬 있죠? 이런 거에다가 이거를 찍어주시는 거예요. 스패츌러 사가지고 이런 데 활용하면 얼마나 좋아요. 까지 집어서 이렇게 점막을 채워주는 거예요. 이렇게 해주면 눈매가 훨씬 진해져요. 여기랑 여기랑 보시면 점막을 채운 쪽이 엄청 뚜렷하죠? 이거를 막 샵에서는 진짜 안 아프게 잘만 해주시던데 제가 하면은 왜 점막이 따가울까요? 그게 아마 브러쉬 때문인 것 같기도 하고. 속눈썹 뿌리 부분에 채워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자세히 못 보여드려서 죄송해요. 저는 요거는 점막만 쓸 때 사용을 하고 아이라인은 다른 걸로. 또 앞에 라인이 빠질 수 없죠. 펜슬로 한번 해주고 붓펜으로 한번 해주면 좀 더 또렷하고 특히 이런 눈꼬리는 한 번 더 해주면 눈이 더 연장되어 있는 것 같아요. 눈 앞트임이랑 뒤트임을 창조하기 때문에 이렇게 해줍니다. 해주고 나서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이 노베브 아이마스터 플럼베일 컬러 있죠? 언더 밑에다가 한번 발라주고 삼각존 부분에 살짝 해주고 그 눈꼬리 부분에 살짝 다 해주고 있는데 어, 너무 괜찮더라고요. 플럼기도 돌면서 살짝 또렷한 느낌은 가지면서 살짝 베이지 토스트 느낌도 있는 그런 아이 메이크업을 해주었습니다. 그다음에 얘를 묻혀서 얘네 두 개를 묻혀가지고 조금 더 앞뒤로 살짝 이 토스트 토스트한 색감을 좀 더 묻혀서 눈 두덩이에다가 살짝만 더. 그래서 일단 뷰러를 해주고 엘스몰의 가닥 렛이고 다른 거 써봤는데 이게 제일 잘 붙여지고 좋더라고요. 너무 과한 건 싫어서 앞쪽에는 구 밀리미터를 써요. 이렇게 세 개만 붙였는데도 되게 있어 보이죠?
그래서 가닥 속눈썹 짱이에요, 여러분. 진짜. 이거 제가 진짜 좋아하는 글리터예요. 되게 펄이 촘촘해요. 애교살 가장 중앙에다가 약간 얇은 선 긋듯이 해주고 브러쉬 같은 걸로 살짝 톡톡톡톡 이렇게 하면은 또 어색할 거예요. 그럴 때는 이 컨실러 베이스로 이렇게 얇은 아이라이너 브러쉬 있죠? 이런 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찍어요, 그대로. 근데 조금 어색하다고 느껴지는 여기 속눈썹 앞부분 있죠? 이렇게, 이렇게 브러쉬에 찍어서 쓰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아까 썼던 아이브로우로 애교살 여기 중간쯤을 한 번 더 음영감을 살짝 넣어주면 진짜 폭발할 것 같은 애교살 완성. 저는 그리고 이걸로 일 차적으로 코를 라인을 살짝 잡아줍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저는 이렇게 코끝을 동글동글하게 만들어주는 편이에요. 그리고 약간 이쪽에 쉐딩을 더 넣어서 제가 이쪽이 좀 입체감이 없거든요. 그래서 좀 더 자연스럽게. 이거 필리밀리 브러쉬 되게 좋거든요. 좀 납작해서 쉐딩할 때 되게 좋아요. 저는 이렇게 구렛나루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쳐주는 편인 것 같아요. 요즘엔 또 촉촉 립이 대세잖아요. 그래가지고 이 어뮤즈의 틴트를 가지고 왔어요. 진짜 진짜 맑은 틴트? 그래서 내 입술처럼 보이게 해주는 그런 틴트거든요. 너무 예쁘죠? 제가 써봤던 촉촉 립 중에서 제일 끈적이지 않고 물막이 되게 잘 올라오더라고요. 저는 그 전에 이렇게 밑작업을 해주거든요. 이런 블러셔 같은 걸로 입술 외곽을 좀 뽀송하게 해주면서 동시에 약간 오버를 해줍니다. 바닐라코 글리머 컬러가 진짜 다용도로 써져요. 이렇게 입술 외곽에도 그렇고 혹시나 안 사셨다면 구매하지 마, 마세요. 알겠죠? 제가 오월 말에 진짜 엄청 할인해가지고 마켓을 할 예정이니까 그때 사세요. 싸게. 촉촉한 립을 바르면 입술이 옹졸해지는 기분은 뭔지 아시죠? 블러셔 같은 걸로 립 라인을 이렇게 따주면 그 위에 올렸을 때 진짜 예쁘거든요. 진짜 비치듯이 살짝만 올려줄게요. 안쪽에만 살짝 발랐어요. 이 색감 자체가 진짜 막 복숭아 같아요. 이렇게 발라놓으면 물막이 더 생기는 그런 틴트여서 너무 예쁘더라고요. 제가 요즘 너무 빠져있는 립입니다. 그 다음에는 좀 광채가 나는 피부가 트렌드니까 글린트의 스틱 하이라이터. 요거를 이제 이런 스펀지에다가 긁듯이 묻혀가지고 약간 광채가 나고 싶은 부분에 살짝 살짝. 스펀지를 이용하면 조금 덜 끈적이게 사용할 수 있어요. 이렇게 살짝 광채가 나게 이렇게 해주고 블러셔도 이걸로 같이 해줄게요. 어뮤즈의 그거 이렇게 묻혀가지고 약간 촉촉한 틴트여서 이렇게 발랐을 때 뭔가 이 촉촉한 느낌이 잘 살 것 같아요. 진짜 반짝반짝거린다. 보이세요, 여러분? 아, 손으로 바르는 게 훨씬 낫다. 음, 예쁘다. 그쵸? 완전 물먹물먹한 메이크업이. 이제 마스카라. 원래 속눈썹이랑 같이 이렇게. 이거 하실 때 이런 식으로 세워서 원래 속눈썹을 좀 더 길어 보이게 얘랑 좀 맞춰지도록 하면 좀 더 자연스럽게 할 수 있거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머리를 해줄 거예요. 쫙 가르마 있죠? 정가르마. 요즘 유행하는 잔머리 가르마 머리를 하려고 하거든요. 귀 뒤로 넘겨요. 근데 이렇게 귀 뒤로 활짝 넘기면은 또 여기가 다 드러나잖아요. 그러니까 잔머리를 내는 거죠. 이렇게 작은 삼각형을 만들어서 이걸 두 갈래로 나뉘면은 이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잔머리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중간에 이런 머리가 있으면은 돌돌돌돌 말아가지고 픽서를 쓰시면 좋은데 이거를 깔끔하게 분리를 시켜줘야 돼요. 이렇게 손에다가 픽서를 묻혀가지고 여기를 깔끔하게 잡아줍니다. 빗을 이용해서 좀 깔끔하게 잡아줍니다. 여기 위쪽에 볼륨을 살짝 넣어주는 게 좋아요. 이런 식으로 약간 백콤? 쪽에 또 백콤을 이 잔머리들도 이렇게 묻히셔가지고 좀 두 개 사이좋게. 그리고 옷 같은 경우에는 스퀘어 넥 티, 제가 요즘 진짜 자주 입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티랑 그냥 흰 티에 청바지를 입으려고 해요. 그냥 이런 생지? 생지로 된 청바지? 요거는 이런 식으로. <laughs> 그냥 옷은 이런 식으로 입으려고 합니다. 제가 요즘에 빠져있는 가방이 있어요. 진짜 너무 귀엽죠? 짠! 너무 귀엽지 않나요? 진짜 작아요. 뭐가 들어갈지도 모르는 그런 가방인데 이렇게 흰 티랑 청바지에 매치를 하니까 너무 귀여운 거예요. 가방 너무 귀엽죠? 골반 쪽이 라인이 이렇게 떨어져 있어서 여기가 진짜 널널해요. 그래가지고 엄청 편하고 오늘은 이렇게 촉촉 립에다가 이렇게 이천이십이 년 트렌드를 따라가기 위해서 한번 담아봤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또 보러 와주세요. 안녕! 같이 더 예뻐져요. 안녕!